야, 이거 하고 있는데 어떻게 빼냐. 되게 재촉해. 이 결이 미쳤어. 오. 막창집인데 다 이것만 먹어요. 아, 뭐야? 응, 신기하다. 어.
주악 구옥 주희, 주악 구옥 주희, 주악 구옥 주희. 잘하네. 잘하네. 주악 구옥 주희, 주악 구옥 주희. 잘하네. 이 정도면. 어이, 안 게 없네.
안녕하십니까. 정말 충격적인 사실. 저는 오늘 지금 병원에 가려고 하는데요. 어저께 싱크대에서 여기에 올라가서 저 위에 있는 통을 정리하고 내려오다가 살짝 멋있게 뛰어내리려고 점프를 하다가 무릎을 그냥 콱 박았거든요. 겉보기에는 큰 이상은 없는데 여기를 박아가지고 막 여기까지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병원에 가려고 합니다. 근데 참 나도 그런 게 박았는데 진짜 2025년 제일 큰 고통이었거든요. 너무 아파서. 당연하지. 이 상판에 무릎 그냥 쾅 박은 건데 그 떨어지는 힘이랑 같이. 그래서 와, 제가 왼쪽 무릎이 조금 안 좋단 말이에요. 그 와중에 왼쪽 무릎을 또 다친 거니까 나 러닝 못 뛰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이 먼저 드는 거예요. 나 스스로는 그렇게 막 러닝에 그렇게까지 진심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그래가지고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결국에는 어제 러닝 못하고 오늘도 못할 것 같긴 해가지고 일단 병원에 좀 가보려고 합니다. 거동이 좀 불편해. 네, 안녕하세요.
싱크대 위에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렇게 박아가지고 좀 아픈데 원래 또 이쪽 무릎이 좀 안 좋았거든요. 제가 러닝하고 하면서
평소에도요. 예. 지금 아픈 부위는 주로 앞쪽으로 아프시나요?
어저께 부딪힌 데는 여기고 평소에는 뭐 약간 이런데.
예. 평소는 이런 주변에.
네네.
예.
<laughs> 진료 받았는데 너무나 민망스럽게, 아 다행이지. 너무 멀쩡하대요. 관절 너무 깨끗하고, 다만 이제 평소에 무릎이 안 좋았던 거는 허벅지 앞 근육을 좀 문제가 됐을 수도 있다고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. 지금 러닝도 오늘부터 해도 된다고 허락받았습니다. 갑자기 또 안 아픈 것 같은 기분? 보험 서류만 깔끔하게 빼갖고 밥 먹으러 가야지. 기분 좋게. 다행이다.
저 와이퍼 행사 중에 있습니다. 네, 와이퍼 한 8개월 넘으셨으면 교체 주신 거예요. 어디 계세요?
차가 8개월이 안 됐어.
아,
야, 이거 하고 있는데 어떻게 빼냐. 되게 재촉해. 되게 재촉하는 스타일이야. 크루아상 꽈배기 같은 거 저건 무조건 먹어야 돼. 완전 무거워. 이게 미쳤다. 아, 미쳤는데? 이게 두 개가 미쳤네. 아니야. 나는 빵을 샀잖아.
복숭아 하나, 통귤 하나 진행시켜. 진짜 무겁다니까? 응. 완전 우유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. 이런 게 맛있는 건데 이렇게 딱 눌렀을 때 이렇게 눌리는. 맛있지? 완전 기본 맛. 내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. 아, 진짜 맛있다. 너무 고소하죠? 맛있다. 오. 아, 진짜 맛있다. 프랑스 찹쌀 도넛이야. 찹쌀 꽈배기. 이 결이 미쳤어. 오오오오오. 아, 너무 맛있다. 혈당 스파이크 완전 올 맛. 앉은 자리에서 2차. 너무 큰데? 이게 복숭아고 이게 귤이야. 와, 복숭아가. 근데 안 물렁해요. 저번에 먹은 복숭아 진짜 맛있었어요. 그냥 아직 덜 익었다. 와, 맛있다. 여름에만 먹을 수 있다. 한 입만 도전. 아, 그리고 또 이제 러닝 한 사발이 가실게요. 운동까지 마치고 저는 오늘 완전 요즘 핫한 곳 남산막창 왔습니다. 진짜 맛있는 거 땡겨서 왔어요. 와, 반찬 가짓수 미쳤다. 아, 이게 구워주세요? 아, 네, 너무 좋아. 양념게장까지 있어. 겉절이? 핫할만하다, 진짜. 막창집인데 다 이것만 먹어요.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스지를 넣어버리. 와, 미쳤다. 너무 좋아요. 실해, 실해. 스지, 스지. 하나도 안 질긴데? 뭐야? 진짜 맛있다. 와, 하나도 안 질기고 육즙이 계속 나와. 우와, 진짜 되게 코독코독할 것 같이 생겼는데 엄청 부드러워. 와, 진짜 맛있다. 바로 바로 두 번째. 명란. 오. 아, 진짜 맛있어, 근데. 오. 와. 오. 이 조합에다가 계란까지 올린 다음에 먹은 진짜 새우가 미쳤다니까. 이렇게 다 부시고 갑니다. 아, 너무너무 만족스럽게 먹었습니다. 그 강민경 선생님 유튜브 보고 간 건데 웨이팅 완전 극악이라 그래가지고 걱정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웨이팅 걸어놓는 게 의미가 없어요. 웨이팅 시스템이 정말 그냥 올드한 시스템이어가지고 그냥 이름만 적어놓고 기다려야 되는데 앞에서 다들 적어두고 어디로 사라져서 그 순서를 다 못 지켜요. 그래서 그냥 그 앞에 앉아있는 사람이 임자다? 그런 느낌? 빈자리 있고 앞에 앉아있는 사람이 없으면 거의 웬만하면 바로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아주 운 좋게 전혀 기다리지 않고 너무 잘 맛있게 먹었습니다. 너무 맛있었어 진짜로. 고기가 어쩜 그렇게 부드럽고 저의 one pick은 그 새우젓. 너무 약간 달달하면서도 그 들기름 냄새도 나고 고소하면서도 약간 비릿하면서도 이건 무조건 먹어봐야 돼요. 다음에 좀 친구들 여러 명 데리고 가서 여러 음식 먹어보려고요. 어쨌든 결론은 너무 만족스러운 식사였다. 최고. 어제 고기 잘 먹었더니 부어가지고 눈 부은 거 보세요. 머리카락. 아 뭐야 몰라. 오 너무 부었다. 어쩔 수 없어. 저 멀리서 찍을게요. 아니 오늘은 진짜 제 인생 30년 인생 거의 처음 있는 일이에요. 오늘은 드디어 장장 한 그래도 한 올해부터 반년 정도 거시기했던 이 빨간 머리 탈출하는 날입니다. 빨간 머리가 생각보다 잘 어울려가지고 제가 생각한 기간보다 더 오래 했는데요. 원래 그냥 한번 해보고 말아야지 했는데 진짜 반년 정도 했는데 이제는 약간 보내줘야 될 때가 왔다. 약간 질린다. 근데 이제 또 여름이고 조금 더 나이 먹기 전에 이번에 제가 한번 탈색을 해보자 라는 생각에 탈색하러 가려고. 근데 제가 좀 걱정이긴 하거든요. 너무 얼굴이 워낙에 좀 까맣고 좀 너무 웜톤이고 그래가지고 그런 머리가 잘 어울릴지는 모르겠는데 안 어울릴 거야 분명히. 안 어울려도 내 맘이지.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. 그래서 일단 갈 건데 아니죠, 미용실 가서 이렇게 염색하고 그럴 때는 꼭 약간의 화장을 좀 해주고 가야 되거든요. 거울 속에 적나라한 내 모습이 조금 현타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살짝쿵 티는 안 나지만 파운데이션 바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래서 새로운 샵에 가보기로 했어요. 그래서 더 약간 좀 떨립니다. 가보자. 이런 것은 처음인데 떨린다.
머리 계속 염색만 하셨던 상태예요.
네, 탈색 한번 예전에 여기 다른 지점에서 한 적 있긴 해요.
아, 진짜요?
해외여행 갔다가 놀다가 어떤 분 만났는데 그분이 여기 디자이너셨던 거예요.
네. <laughs> 어.
제 머리 보더니 셀프로 했냐고 안 되겠다고 오라고 <laughs> 하셔가지고 누군지는 기억이 안 나요.
뭐라고? 어디 여행 갔다 만나셨어요?
다낭이요. 다낭 클럽에서 <laughs> 만났는데.
아, 근데 그게 있는 것 같아요. 약간 좀 미용하는 애들 약간 병이 있어요.
아, 그걸 못 보시는 거예요?
예.
<laughs> 저 대략 얼마나 걸려요?
탈색 빼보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빨리 끝나면은 2시간 반.
아, 진짜요? 다 발랐나 봐. 대머리 독수리. 아프진 않다 그래도. 어머, 신기하다. 어머, 점점 디벨롭 되는 중. 헉, 근데 아직 괜찮은데요?
괜찮아요?
네. 두피보다 눈이 더 아파.
라식이나 이런 거 하셨어요?
네. 라섹했어요.
아, 저도요. <laughs> 그러면 좀 싫어요.
오, 진짜 대박이다. 오, 양아치 같다.
여기 매장으로 처음 오시는데 등록이 돼 있는 거예요.
네. 저요?
신규로 안 돼 있어요. 뭐지? 이러고 봤는데 누구한테 했는지 알았어요.
아, 진짜요?
저희 원장님이셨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, 이력이 있어요.
완전 할아버지 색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데. 지금 몇 시간째? 4시간째. 오, 맛이 괜찮아. 너무 집에 안 가. 나는 클럽 가. 눈썹만 좀 어떻게 하면 되겠다. 너무너무 만족스럽게 하고 갑니다. 어디 갈 거냐고요? 집에 갈 거예요. 이렇게 머리 한 날은 역시 곧장 집 아니겠어요? 집에 갑니다. 아, 눈썹 개짜증나네. <laughs> 오늘은 조만간 있을 저의 생일을 맞이하여 저희 집이 또 특이한 게 저, 언니, 형부 이렇게 세 명이 8월생이라 한 번에 그냥 퉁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생파하기로 해가지고 엄마 집에 가는데 또 생일에는 이제 또 케이크도 있어야 되지만 떡이 빠질 수 없잖아요. 그래서 또 한정선, 또 정선 사서 가려고 합니다. 너무 먹어도 먹어도 맛있어. 이렇게 한 움큼 사들고 갑니다. 서울역 안에 기차 타러 가는 쪽에 바로 있거든요. 서울역 들리시는 분들은 꼭 먹어보세요. 제 인생 찹쌀떡이에요. 제가 얼마나 준비성이 철저하냐면 보냉백도 집에서 챙겨왔어요. 안에 얼음팩이랑 엄마 집 가서 반찬 싸오려고. 불효녀는 웃는다. 자, let's go. 제 차 앞에 어슬렁거리시는데 왜 아는 척도 안 하고 어디가 아빠? 우리 아빠 진짜 웃기는 사람이 어디가? 어디 갈까 우리 아빠? <laughs> 참 희한한 사람이야. 끝까지 아는 척을 안 해. 항상 어렸을 때부터 저렇게 동네에서 마주치면 아는 척을 안 해요. <laughs> 마치 내가 창피한 것처럼. 희한한 사람이야. 어디가 막. 아빠 어디가? 손 흔들고 갔어 그냥. <laughs> 그래, 나도 내 갈 길 가야겠다. 안녕하세요. 짜잔!
뭐야? 아, 진짜 뭐야?
<laughs> 왜?
사랑해. 사랑해. 아, 진짜 왜 그래?
이거 쓰기까. 되게 좋다. 오, 오, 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오, 좋은데?
이모가 지금 어디 가서 사가지고 온 거래.
이게 민지 좋아하는 과일 들어간 거.
골라, 뭐 뭔지 골라요.
아, 얘가 글씨를 알아야 <laughs> 고르지. 귀여워. <laughs> 예의 발라. 잘 먹네. 아, 손 더러워지는 거 싫어? 오, 완전 잘 나온다. 아, 이때.
배고프다며.
<laughs>
제가 여기서 고기 8년 꿨습니다.
어머 어머 어머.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맛있겠다. 나 요즘 고기 자주 먹어.
평평이는 뭐는가?
<laughs> 아니요, 여기저기서 얻어먹고 다니고 있어. 생일이라고 받은 큰 점.
관심이 없잖아요.
평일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너무 잘 먹어.
그 셋이 가서 남자애랑 껴가지고.
아, 많이 배고팠어?
너 제발 좀 다음에 올 때는 좀 먹고 나와.
네.
알았지?
아니, 엄마가
엄마가 안 줘?
요즘에 엄마가 맛있는 거 워낙 많이 사줬냐.
아, 추우다.
추워? 되게 까다로우셔, 손님.
아, 엄마가 양념튀김 해준 거.
아, 나 그거 엄청 잘 먹고 있어.
어머니 진짜 깻잎이요.
뭐? 깻잎. 나 깻잎 더 갖고 가고 싶었는데.
없어.
그렇게 막 예쁘게 나오진 않아, 너가 지금. 생각보다 너가 막 예쁘, 막 애교 부리는 거, 이 불려지 마. <laughs>
해 찍어.
찍고 있어. <laughs> 다 끝났어?
끝났다, 이제. 네.
세 개야, 초.
이거는 8월 16일, 8월 22일, 8월 29일.
8월 22일에 왜 있어?
그러니까 좀 기분 나빠. 공평해야 되는데. <laughs> 귀여워. 엄마, 내가 이거 하나 엄마 테스트. 주악, 구옥, 주희. 이거를 빠르게 얘기해봐.
주악, 주호, 구, 뭐?
<laughs> 주악, 구옥, 주희.
구악, 주,
아니야. 구, 주희.
주악, 구옥, 주의, 구악.
<laughs>
<laughs> 아니, 뭐야?
주악, 구옥, 주희.
주악, 구옥, 구악.
빠르게. <laughs> 써서 한다고? <laughs> 어.
주희? 주악, 구옥, 주희, 구악.
아니, <laughs> 왜 썼냐고.
주악, 구호, 주희, 주악, 구호, 주희.
<laughs> 아니, 이렇게. 주악, 구옥, 주희, 이렇게.
주악, 구호, 주희. 주악, 구호, 주희. 주악, 구이, 주희. 구악, 주희, 구호.
<laughs>
주악, 구옥, 주희.
어.
주악, 구옥, 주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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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네.
아니, 아니.
잘하네. 주악, 구옥, 주희. 주악, 구옥, 주희. 주악, 구옥, 주희. 잘하네. 이 정도면. 어이, 강민경네.
그거 잘하는 게 문제가 아니야.
아, 이렇게 잘하다니. 주악, 구옥, 주희.
아.
주악, 주악, 구옥, 주희. 잘하네 아주. 이렇게 잘하다니. 아,
아니, 그걸 잘하는 게 뭐, 젖꼭지.
주악, 구옥, 주희.
<laughs> 아, 미쳤다, 미쳤다. <laughs> 열심히 주악꼭지 하고 이렇게 한 장 한 장 정성껏 감사합니다.
한 장 한 장 한 장 해야 돼.
일이다 이것도 엄마. 맛있는 냄새. 좋아요. 엄마의 사랑과 수박씨 안전하게 이렇게 벨트까지 채워서 모시고 왔습니다. 자, 내리세요. 저기요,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, 손님. 네.